먼저 제 맥북 에어를 한번 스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저장 공간 시각화 중이라는 이 내용이 스페이스렌즈의 핵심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요즘 들어서 맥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주위에서 굉장히 많이 만나는 것 같습니다. 영상 편집을 하시는 분이나 사진 편집을 하시는 분들은 뭐 거의 뭐 맥을 사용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사실 맥을 사용한 지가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러면서 제가 한 삼 년 정도 가까이 클린마이맥을 썼는데, 실제로 이걸 사용을 하면서 제가 제일 좋은 부분이 뭐냐면 계속해서 좋은 기능들을 업그레이드 해준다라는 부분인데요. 이번에도 대규모 업그레이드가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맥을 구매하려고 보면 이게 에스에스디 용량을 업그레이드 하는 게 굉장히 가격대가 많이 들어가요. 실제로 저 같은 경우도 영상이라든지 작업을 뭐 굉장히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저장 용량을 어 이게 일 테라 해도 부족할까? 그래서 이 테라나 사 테라, 팔 테라까지 막 올라갈까를 고민을 항상 하는데, 최대한 어느 정도 수준 타협할 수 있는 데까지 해서 최대한 용량을 하는데, 저는 보통 한 일 테라에서 이 테라 사이로 맥을 많이 구매를 하는데, 이렇게 비싼 돈 주고 에스에스디를 업그레이드 해놨는데 뭐 작업을 하다 보면은 용량 부족하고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이 용량을 어떻게든지 잘 관리하고 싶은 부분이 제일 크단 말이죠. 그런 니즈를 잘 반영을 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어떤 기능이 좋아졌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린마이맥을 실행시키면 딱 이렇게 바로 뜨죠. 여기에서 스마트 케어 제일 위에 보이고, 청소, 보호, 성능, 응용 프로그램 이런 것들 한 번에 그냥 다 할 수 있도록 스마트 케어에서 스캔을 하면 쭉 다 돌아가요. 정크 파일 탐색을 하고, 악성코드 쭉 탐색을 하고, 성능을 저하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뭐 프로그램들이 있는지 그런 것들 확인을 하고, 응용 프로그램 업데이트 해야 될 거 있는지 한 번에 쭉 보고, 그리고 이번에 출시된 정리함 기능도 여기에 포함돼서 스마트 케어에 한 번에 쭉 스캔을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저번에도 리뷰를 했었기 때문에 요거는 건너뛰도록 하고요. 처음으로 돌아가서 자, 정리함 기능을 보시면 기존의 파일 정리보다 한 단계 진화한 기능으로 불필요한 파일은 물론 사용자가 잊고 있던 오래된 문서, 대용량 첨부 파일, 다운로드 폴더 속의 자료까지 한 번에 관리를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전에는 각 카테고리를 따로따로 청소를 해야 됐다면 정리함은 한 번에 싹 스캔을 해서 동일한 파일들을 list up을 해주기 때문에 시간과 노력을 크게 줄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사용 빈도가 낮은 파일들을 한 번에 끌어올려서 오랜 기간 사용하지 않았는데 요거를 지울 건지 아닌지를 바로 물어봅니다. 그리고 제거 전에 미리 보기도 할 수 있어서 실수 없이 파일들을 관리할 수 있다는 것도 상당히 큰 장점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발견된 유사 항목이라고 뜨죠. 그러면서 일일이 이렇게 확인을 해서 볼 수 있도록 파일에 대한 정보까지 상세하게 보여줍니다.
정리를 해야 될 파일들을 싹 모아서 보여주고 확인받고 지우는 것까지 한 타임에 할 수 있는 게 정말 편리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의 핵심 기능인 스페이스 렌즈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인 기능이 디스크 사용량을 확인하고 용량을 낭비하는 항목을 찾아서 쉽게 정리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설명이 되어 있죠. 먼저 제 맥북 에어를 한번 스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는 저장 공간 시각화 중 이라는 이 내용이 스페이스 렌즈의 핵심 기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실제로 맥에 있는 폴더의 사이즈를 이렇게 풍선처럼 버블의 크기로 보여줍니다. 사용하는 폴더의 이름과 그 이름의 폴더가 어느 정도의 용량을 차지하고 있는지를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해줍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숫자도 표기가 되어 있지만 사실 숫자로 보는 거는 그렇게 확 와닿지가 않죠. 이렇게 사이즈로 보는 게 훨씬 더 직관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시각적으로 확확 들어옵니다. 여기에서 버블을 클릭하면 바로 폴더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서도 바로바로 이렇게 버블의 모양으로 표시가 됩니다. 다운로드 폴더 안에 이렇게 용량이 클 게 없는데 뭐가 있는 것 같아요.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마우스 위에 커서만 올려도 왼쪽에 보시면 바로바로 어떤 목록인지 표시가 되죠. 필요 없다 싶은 것들은 선택을 하고 검토 및 제거를 하면 다시 한번 확인을 할 수 있도록 목록이 뜹니다. 제거할 파일의 목록을 확인하고 제거를 하시면 되고요. 완료가 되고 나면 이렇게 완료 클릭을 하면 이전의 위치로 바로 돌아갑니다. 거기에서 위쪽의 링크를 이용해서 필요한 위치로 바로바로 이동을 할 수도 있어요. 거기에서 정리할 파일들의 위치를 바로바로 찾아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이렇게 폴더의 크기를 버블의 사이즈로 바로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숫자로만 표시가 되던 것들을 직관적으로 이렇게 딱 볼 수 있게 만들어 놓으면 체감이 훨씬 더 많이 돼요. 그래서 에스에스디 용량을 이런 폴더나 파일들이 어느 정도 수준의 용량을 차지하고 있구나 하고 바로 판단하고 정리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너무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제 맥 스튜디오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얼마 전에 이게 새로 한번 작업을 했기 때문에 깔끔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스캔을 해볼게요. 그래도 지금 보시면 상당히 용량이 많이 차지를 하고 있죠. 지금 이렇게 뭐 유저 파일 안에 이제 바탕화면에 있는 여기 보시면 데스크탑에 굉장히 큰 용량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이게 리뷰를 준비하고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있는데, 자, 요런 것들은 제가 리뷰를 한번 한 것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뭐 이제 매빅 포 프로에서 녹화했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에어쓰리에서 촬영했는 것들, 요렇게 지금 폴더가 있죠. 요런 것들은 사실은 지워도 되는 상황이죠. 요런 것들은 영상을 촬영하고 나서 리뷰했던 것들은 빨리빨리 지워야 되는데 사실 이게 잘 지우지 않고 관리를 안 하게 되거든요. 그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건 좋고요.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제가 지금 얼마 전에 영상 다 업로드를 한 겁니다. 이런 것들은 다 삭제를 해도 되는 것들이기 때문에 바로바로 아, 이런 것들 내가 했구나, 아니면 요거는 내가 필요하구나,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사실 상당히 좋은 부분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게 이제 실제로 이만큼의 큰 파일들을 차지하고 있는데, 어, 이거 지금 내가 쓰고 있나? 아니면 어, 필요 없나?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확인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좋은 거고요. 지금 보시면 다운로드 폴더 같은 경우에도 이 점 이 기가 차지하고 있는 것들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 전부 다 설치 파일들이거든요. 요거, 요거 지금 설치 파일이니까 요거, 요거 지우고, 요것도 지금 이렇게 클릭하면 요놈이죠. 이것도 지우고, 얘도 지금 설치 파일 지우고요. 실제로 필요 없는 것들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이렇게 해서 검토해서 요거, 요거, 요거 목록 확인하고 제거할 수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런 기능들을 제공해 준다는 게 눈으로 바로 보고, 아, 내가 이거 썼구나, 이 파일 내가 필요 없구나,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이런 기능 때문에 이렇게 스페이스렌즈가 더 좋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업그레이드된 클린마이맥의 정리함 기능이랑 스페이스렌즈 기능을 살펴봤는데, 실제로 뭐 정리함 기능 같은 경우야 뭐 어느 정도 수준 정리되는 부분 뭐 잘 돼 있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스페이스렌즈 같은 경우에는 와, 이거 진짜 많이 좋아졌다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직관적으로 그냥 봤을 때 풍선 크기처럼 이렇게 보이니까 어, 이 정도 수준의 용량을 가지고 있네, 어, 정리해야지, 뭐 들어가면 되지, 툭툭툭툭 봤을 때 쓸데없는 건데 용량이 크고 이게 버블 사이즈가 컸다, 이런 것들을 바로바로 지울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런 부분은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게 돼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옆에 용량이 숫자로 표시가 돼 있으면 그거를 볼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 이렇게 버블 사이즈가 딱 크니까 어, 쓸데없는 용량이 이렇게 크지? 이거 봐야 되겠는데, 이렇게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부분 상당히 좋다, 마음에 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쪽 링크에서 할인 구매를 하실 수도 있으니까 거기서 바로 구매를 해보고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니어스였습니다.